이어서 준비된 증상 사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오십칠 세 여성분의 사례고요. 신경성, 과민성 방광, 그리고 절박뇨 진단을 받고 약을 복용하는 중이다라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자, 젊었을 때부터 소변 문제가 있었고요. 하루에 십 회 이상 소변을 보고 소변 양은 적은 편이다라고 하십니다. 자, 이렇게 소변 문제, 밤에 두 시간마다 화장실을 가야 해서 불면증까지 생겼다라고 하시는데요. 방광 쪽 문제와 함께 찾아온 불면증, 과연 어떤 치료가 필요할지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사례자의 그 얘기 중에서 밤에 두 시간마다 화장실에 가야 한다.
네. 와, 네.
이게 정말 얼마나 피곤하겠어요.
괴로울 것 같아요. 네.
네, 수면의 질까지 떨어지면서 여러 가지 생활에 좀 불편함이 많이 생길 것 같은데, 최효재 원장님, 그 과민성 방광이라는 게 왜 이렇게 소변을 참지 못하게 되는 거죠?
음. 네. 네.
네, 이제 자세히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말 그대로 이제 과민성 방광이라는 거는 방광이 약간 과민해졌다 이런
음. 네.
예.
뜻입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 증상이 있는데 아까 환자분처럼 이제 절박뇨, 갑자기 소변이 보고 싶어서 좀 참기 힘든 거, 그 다음에 이제 소변빈삭, 소변을 자꾸 보게 되는 거.
음.
보통은 이제 하루에 육 회에서 팔 회 정도 봐야 되는데 환자분은 이제 십 회 이상 보고 계시죠.
네.
어.
그 다음에 이제 야간뇨, 야간뇨는 거의 없거나 어쩌다가 한 번 있는 건데 지금 뭐 이제 두 시간마다 한 번씩 소변을 보실 정도로 굉장히 이제 방광이 과민해져 있는 겁니다.
음.
예.
이런 경우에는 환자분들의 삶의 질이 굉장히 많이 떨어집니다. 왜냐하면은 어디 약속 잡기도 힘들고 버스 타기도 힘들고 영화
네.
어.
보기도 힘들고 뭐 그렇거든요. 그래서 이제 왜 이렇게 소변을 참기 힘드냐? 이거는 이제 사실은 신경이 과민해졌다 이렇게 표현을 하면 되거든요.
네.
그래서 이런 소변 증상이 예를 들어 뭐 요로 감염이나 특별한 이유가 없는데 이제 우리 방광이 신축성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이제 한 사백에서 오백 정도 담을 수가 있는데 조금만 당겨도 이걸 굉장히 예민하게 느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어.
아.
조금만 당겨도 빨리 좀 소변을 봐야 되고, 사실은 이 방광이 사백에서 오백 정도 되지만은 제 병원에 있을 땐 보면은 뭐 천 밀리리터까지도 이렇게 안고 계시는 분들이
음.
어, 예.
계시더라고요. 옛날 우리가 저기 축구 같은 거 저는 영상으로만 봤는데 돼지 오줌보 같은 걸로 이렇게 축구하는 정도로 신축성이 좋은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소변을 자꾸 보려고 하는 거는 감각이 과민해져서 신경과 어떤 방광의 어떤 그런 문제 때문에
아, 네.
음.
이런 증상이 생긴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예. 이게 그러니까 이제 방광이 과민해져서 그 양이 충분히 차지 않았는데도 이제 소변을 보고 싶어 하는, 네, 그런 이제 욕구가 드는 건데, 이게 그렇다면 그 요실금이랑은 다른 건가요?
네. 보고 싶다. 네. 네.
조금 틀리죠. 어, 요실금 자체는 나이가 들면서 이런 골반 근육이 약간 늘어진 겁니다.
오. 음.
늘어져서 이제 두 종류가 있어요.
아, 예.
요실금이 하나는 이제 복압성 요실금이 있고 하나는 절박성 요실금이 있는데, 복압성 요실금은 정말로 이제 늘어져 가지고 우리가 기침만 해도 갑자기 소변이 좀 나오고
네. 오.
아.
무거운 물건을 들어도 소변이 나오고 웃다가도 소변이 나오는 경우, 그런 경우는 이제 늘어져서 생긴 거기 때문에 이런 과민성 방광하고는 완전 틀리고요.
음. 네.
그 다음에 이제 절박성 요실금 같은 경우는 자꾸 소변이 마려운, 어, 마려운 상황인데 그러면서 요실금이 나오는 경우입니다.
근데 이제 저- 어떤 절박뇨 같은 경우는 과민성 방광하고는 조금 증상은 유사하다고 볼 수는 있겠습니다.
아, 네.
네.
그러니까 요실금과는 확실히 다른 것.
음.
특히 이제 요실금 같은 경우는 그 이제 근육이나 이런 부분들이 좀 늘어지면서 내 의지와는 상관없이 소변이 새는 증상이다.
네. 음.
이렇게 알려주셨습니다.
네, 보통